안양천 쪽에서 운동을 자주 하고 있는데요. 그 뱀새다리 쪽에 그 옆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 데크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져 가지고 좀 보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좀 보고요. 혹시 평생학습 지원금을 올해는 50대인데 내년에는 혹시 60대까지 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
뱀새다리 그 데크 그거는 저희가 빨리 보수할 수 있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평생학습 지원금 그거를 60대로 확장한다 이런 말씀이신 거잖아요. 세대별 기본소득 또는 기본 서비스와 관련된 정책을 계속 고민하고 있고, 이렇게 예를 들자면 현재 하고 있는 게 청소년 버스 지원금, 노인 버스 지원금 있죠. 그런 개념을 보시면 돼요. 그러면 60대에 대한 매년 나가는 꼭 평생학습 지원금이 아니더라도 지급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고민 중에 있어요. 질문을 제가 이렇게 바꿔서 답변 드릴게요. 평생학습 지원금이 아니더라도 60대가 저런 기본 소득 개념의 그런 정책을 시가 발굴해서 60대를 위해서 정책을 썼으면 좋겠다. 그 의견은 어떠냐. 이렇게 질문으로 제가 수정해서 정리하고 그에 대한 고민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겠어요? 예, 감사합니다. 예.
철산일동!